AutoHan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전기차 2026년형 테슬라 모델 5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이미 모델 S, 3, X, Y를 통해 전기차 시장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형 세단과 소형 SUV 사이의 균형을 잡은 혁신적인 모델 5가 그 뒤를 잇고 있습니다. 2026 테슬라 모델 5는 전면부터 완전히 새로운 디자인 언어를 보여줍니다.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매끄러운 차체 라인은 전비 향상뿐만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전달하며 얇아진 LED 헤드라이트와 grillless 전면부는 한눈에 테슬라임을 알아볼 수 있게 해줍니다. 차량의 크기는 모델 3보다는 조금 크고 모델 Y보다는 약간 낮은 실루엣을 보여주며 도심형 사용자부터 패밀리카 수요까지 폭넓게 수용할 수 있는 설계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한층 더 간결해졌고 모든 제어는 17인치 floating 터치 디스플레이 하나로 통합되었습니다. 오토파일럿 기능은 기존보다 향상된 완전 자율주행 베타 소프트웨어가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 개입이 거의 필요 없을 정도로 정교하게 작동합니다. 인공지능 기반 사용자 설정 시스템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습관과 취향에 따라 차량이 자동으로 시트, 온도, 음악 등을 조절합니다. 배터리 기술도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습니다. 테슬라의 4680 배터리 셀과 새로운 냉각 시스템이 결합되어 1회 충전 시 최대 750km까지 주행이 가능하며 350kW 초고속 충전 시스템을 통해 단 15분 만에 약 400km 주행이 가능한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퍼포먼스 모델의 경우 제로백은 단 3, 2초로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무엇보다 모델 5는 가격 경쟁력이 뛰어납니다. 테슬라는 생산 효율을 극대화하고 부품 수를 줄이면서 2026년 기준 미국 내 기본 모델 가격을 약 3만 달러 이하로 책정할 계획입니다. 이는 보급형 전기차 시장에서 큰 반향을 불러올 전망이며 글로벌 시장 확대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2026 테슬라 모델 5는 단순한 신차 발표가 아니라 테슬라의 다음 10년을 예고하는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디자인, 성능, 가격, 자율주행 모든 면에서 테슬라는 다시 한번 시장의 기준을 재정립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한이었습니다. 더 많은 미래 차량 정보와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